안녕하십니까. 정하선입니다. 오늘 또 제가 쓴 시 한 편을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향나무. 어느 햇님 천둥 수염 아래 눈과 귀 키우며 자라 온몸 구석구석 향기로운 냄새 향기로운 톱날 톱날 향기로운 피 온몸에 불 젖은 길 국화꽃 까마귀 울음이 가날 푸르른 길 닦아 푸르른 먼 산 기둥감 대들보 아래 키 작은 나무 하나로 머물다 떠난 자리 고인 향기 큰 산 하나로 푸른 바람. 살아서나 죽어서나 저리도 향기로울 수 있다면 가지마다 결마다 바람과 나비때, 바람과 나비때. 네, 감사합니다.